에디파이어 MR4, MR3 스피커 리뷰 영상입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스피커를 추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에디파이어 MR4 플러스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 화이트. 놀라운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미끄럼 방지 매트 패드까지 십칠 퍼센트 할인된 칠만 팔천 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에디파이어 ES20, IP67 방진방수로 어디든 함께하세요. 최대 열다섯 시간 재생에 블루투스 오 점 사 지원. 지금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오만 천 원에 만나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에디파이어 MR4 스피커. 놀라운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공식 수입 제품으로 국내 AS까지 가능하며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멋진 음악 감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에디파이어 MR3 플러스 블루투스 스피커가 할인 중. 고품질 사운드를 경험할 기회, 미끄럼 방지 매트까지 포함된 특별 구성. 지금 바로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음악 작업에 최적화된 에디파이어 스튜디오 모니터 스피커 엠알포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음질과 안정적인 사용을 위한 미끄럼 방지 매트까지. 지금 바로